아이튠즈를 지향하고 있는 새로운 음악 세상 지니 컨텐츠입니다. 어, 이 지니 컨텐츠는요, 엘티이 서비스와 연계돼서 어, 고객 지향적 지니팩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음악뿐 아니라 뮤직비디오도 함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화면에서 소녀시대의 영상이 나오고 있는데 이 소녀들 중 한 명이 위원장님과 함께 인사를 나누고 싶다고 전화를 해왔습니다. 위원장님 한번 통화를 해보시죠.
얘가 이름이 뭐더라?
네, 인사해 주시면 되세요.
서현이지. 서현이지, 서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녀시대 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위원장님.
소, 소, 소녀시대가 우리 한류 선풍을 불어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주 이뻐요.
위원장님, 저희 케이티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케이티 한국에서, 한국에서 알아주는 사람이지.
네.
알아주는, 아, 알아주는 기업이야.
그럼요. 서현 씨와 함께 KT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면 어떻습니까?
이해하시라고?
네.
KT 화이팅!
KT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저희 KT 전시관 안쪽으로 이동하셔서 저와 함께 다른 컨텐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의 미모만으로는 좀 부족한가 봅니다. 역시 소녀시대만큼 정도의 미모는 되어야 네, 위원장님께서 좀 만족을 하시려나 봅니다. 자, 안쪽으로 입장하셔서 저희 케이티의 다른 컨텐츠 조금 더 살펴보시겠습니다. 환영하는 퍼포먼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아이패드의 다양한 메시지를 통해서 위원장님을 환영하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자, 위원장님께서도 화답을 한번 해주셔야죠. 제가 KT 한번 외칠 테니까 위원장님께서 올레라고 한 번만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제주도 올레도 있지만 KT 올레도 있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KT 올레!
원래
감사합니다. 직원분들과 함께 호흡이 척척 맞으셨네요. 자, 위원장님 뒤로 잠시만 돌아봐 주시겠습니까? 다음 서비스를 제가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요. 위원장님을 오늘 애타게 기다려준 한 분이 계십니다. 자, 아나운서 황정민 씨가 저쪽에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저는 지니 유스트림 디제이 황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부터는 제가 안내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곳은 글로벌 number one live streaming 플랫폼 유스트림 컨텐츠 존입니다. 좀 용어가 생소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간단히 말해서 유튜브가 단순히 녹화된 브이오디를 서비스하는 거라면 유스트림은 이렇게 실시간 영상을 생중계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월평균 뷰어 육천오백만 명, 또 월평균 업로드되는 비디오 시간은 이 사백만 시간으로 기네스 월드 기록에도 등재되어 있는데요. 아, 이는 K-팝이 세계 시장에 진출하는 데 있어서도 KT 자회사 서비스인 유스트림이 어,
어, 어디로 보내라고? 이 아가씨가 이뻐.
열심히 하세요.
<laughs> 네, 말씀 감사합니다. 어, 지금 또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이 화면을 보고 계신 분들이 댓글들을 좀 올려주고 계시거든요. 아, KT 전시관 정말 예뻐요. 이렇게도 보내주셨고, 위원장님 굉장히 젊어 보이시네요. 이런 댓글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사연 보내주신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들 또 위원장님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터치앤페이 컨텐츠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마이크를 건네받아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셀 간격이 많아졌다는 얘기죠. 그만큼 또 품질이 떨어질 수 있지만 저희는 비율을 이용해서 굉장히 품질을 균등하게 무선 인터넷 제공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기지국은 하드웨어로만 돼 있는데요. 이게 컴퓨터, 컴퓨터 서버가 들어가가지고 저게 앞으로는 천 개 기지국도 컨트롤할 수 있게 만들어요. 지금은 백사십사 개까지만. 그래서 저기 삼성하고 같이 해서 수출을 지금 상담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 많은 수의 비율을 저희가 그 운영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또 저희 케이티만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광코어 인프라가 기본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하기도 합니다. 네, 이제 옆쪽으로 이동하셔서 저희가 어, 다음